이길 사람 없다. 어, 진짜 중요한 얘기다. 정말. 어, 진짜 중요해. 열심히 안 해도 되니까 꾸준하게만 하면 무조건 성공해요, 여러분. 꾸준하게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건데. 꾸준하게 하는 거. 어? 뭐 steady and slow makes 뭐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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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Good guy. <laughs> 어? 그런 얘기 있잖아요. 있나? 그런 얘기? 꾸준히 천천히 하라 이거예요. 꾸준히 천천히. 천천히 하셔도 되니까. 중간에 멈추지만 마세요. 내가 왜 그러냐면 유월달 끝나고 우리 엔케이티비나 엔케이티비에 누가 오냐면 유월달 대박난 애잖아. 걔네들 진짜 한 번도 안 멈춘 애들. 근데 거기서 전화하는 애들 있어요. 이제 방송할 때. 고민 상담. 진짜 이렇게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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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중에 품이 나와. 고민 상담 어떻게 하냐면 어, 삼월달까지는 그래도 했는데요. 사월달에 중간고사 들어가면서 중간고사 망치고 그때부터 좀 놨거든요. 지금이라도 시작하면 될까요? 가장 압도적이에요. 유월 모의고사 끝나고 하는 상담 중에서 팔십 퍼센트가 그 얘기야. 삼월까지는 그래도 선생님이 맨날 잔소리하고 그래서 했다가 중간에 중간고사 때문에 사월에 좀 놨다가 중간고사 끝난 다음에 다시 복귀하던데 복귀 안 하고 이리저리 헤매다가 유월 때 망쳤어요. 이제서라도 정신을 차리려고 그러는데 지금 해도 늦지 않을까요? 계속 여러분, 여러분 일월 달에도 그래요. 지금 해도 늦지 않을까요? 고이 때도 그래. 지금 해도 늦지 않을까? 심지어 고일 때도. 남들은 다 미적분도 끝냈다는데 고일 때 저 지금 고일 거 시작하는데 늦지 않을까? 여러분 맨날 늦지 않을까요? 그래서 누가 그랬을 거야. 늦었다고 생각했을 때가 제일 빠른 거라고. 그거 뻥이잖아요. <laughs> 어, 얼마나 여러분들 맨날 그런 상담을 하면 그런 말까지 만들어냈겠어요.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. 절대 안 늦어 진짜. 그러니까 빨리 좀 해요. 그, 그런 얘기 좀 하지 말라고. 그러니까 유월 달에 그런 얘기 안 하려면 중간에 멈추지만 말라고. 지금 이거 영상 보고 있는 재학생들 심순생숭할 거 아니야 지금. 또 뭐 수능 최저 뭐 이런 얘기도 막 나오고 막 그러니까 폐지하느냐 안 하느냐. 그래서 확실한 거는 여러분이 수학을 다 맞잖아요. 그러면 최저가 폐지되건 최고가 폐, 뭐가 폐지돼도 여러분을 원하는 학교를 갈 수 있습니다. 그것만큼은 팩트입니다. 그러니까 그것만 보고 가세요. 괜히 입시제도가 어떻게 바뀌었으니까 입시 설명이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바뀌었으니 그럼 입시제도 바꾸면 뭐 어떻게, 어떻게 할 건데 최, 최, 최저가 폐지되면 최저가 폐지됐으니 나는 수능을 자체적으로 폐지할 것이다 뭐 이래야 돼? 아, 다 맞아야 되잖아요. 그렇잖아. 아, 여러분 계속 그냥 그 악착같이 공부하는 거라니까. 오케이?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